안녕하세요, 여러분. 나이를 먹을수록 걷는 게 힘들다, 예전 같지 않다는 말을 자주 듣죠. 그런데 혹시 아셨나요? 걷는 능력은 단순한 체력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몸 전체의 노화를 보여주는 거울이라는 사실을요. 의학적으로 보행 속도는 노화의 바로미터, 즉 노화 정도를 나타내는 지표로 쓰입니다. 걷는 속도가 빠른 사람은 대체로 근육량, 심폐기능, 균형 감각이 모두 좋고 심지어 인지 능력과 기억력까지 더 오래 유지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걸음이 느려지고 보폭이 줄고 자세가 앞으로 굽는다면 그건 단순히 나이 탓이 아니라 움직이지 않는 습관이 몸을 서서히 약하게 만든 결과일 가능성이 큽니다. 하루 대부분을 앉아서 보내는 생활. 이건 현대인의 가장 큰 함정입니다. 회의도 앉아서, 식사도 앉아서, 쉬는 시간에도 소파에 앉아있죠. 이렇게 움직임이 줄어들면 하체 근육은 빠르게 퇴화합니다. 특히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이 약해지면 무릎과 허리에 부담이 쌓이고 작은 계단에도 숨이 차거나 균형을 잃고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넘어지지 않으려고 더 안 움직이는 것이에요. 이게 바로 노화의 악순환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움직임을 되찾는 것. 즉, 일상 속에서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는 게 첫걸음입니다. 식사 후 십 분만 걸어도 혈류가 달라지고 허벅지 근육의 활성도가 바로 올라간다고 합니다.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한 층만 오르기, 양치하면서 한 발로 서 있기, 티비를 볼 땐 광고 시간마다 일어나서 스트레칭하기. 이런 작지만 꾸준한 변화가 당신의 걷는 능력을 십 년은 젊게 만들어줍니다. 걷는다는 건 단순히 이동이 아닙니다. 몸의 모든 근육이 살아있다는 증거이고 우리 삶을 지탱하는 가장 기본적인 힘이에요. 오늘은 노화를 앞당기는 세 가지 치명적인 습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걷는 힘을 십 년 더 젊게 유지하는 방법도 함께 알려드릴게요. 시작하기 전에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다음 건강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치명적인 습관으로 움직이지 않는 삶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현대인의 삶은 편리해질수록 움직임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식사 후 바로 소파에 앉고 이동은 대부분 자동차로 해결하죠. 이런 비활동적인 일상이 반복되면 하체 근육은 빠르게 약해집니다. 특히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이 먼저 줄어들면서 균형을 잡는 힘이 약해지고 보폭이 점점 짧아집니다. 그 결과 노년기에 걷는 능력이 떨어지고 조그만 낙상에도 크게 다칠 위험이 커집니다. 문제는 이 변화가 조용히 그리고 서서히 진행된다는 점이에요.
육십오 세 김모 씨는 퇴직 후 오랜만에 여유로운 시간을 맞이했습니다. 아침엔 늦잠을 자고 점심은 티비 앞에서 해결하고 저녁엔 유튜브를 보며 하루를 마무리하는 생활이 반복됐죠. 그래도 나는 집안일 하니까 괜찮겠지라고 생각했지만 일 년이 지나자 무릎이 시큰거리고 계단 오를 때마다 다리가 후들거렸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피로라고 여겼지만 병원 검사 결과는 하체 근육량 이십오 퍼센트 감소, 특히 허벅지 근육이 줄면서 균형을 잡는 힘이 약해져 있었습니다. 운동을 안 해서 몸이 약해진 게 아니라 가만히 있었기 때문에 몸이 노화된 거였어요. 하루 종일 앉아있는 습관보다 훨씬 큰 건강의 차이를 만듭니다. 식사 후 십 분 산책, 삼십 분 가벼운 걷기, 심지어 청소나 빨래처럼 단순한 활동이라도 몸의 대사를 활성화시키고 근육 손실을 늦춥니다. 가만히 있는 것이 가장 빠른 노화의 길이라는 말, 이제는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편리함을 위해 멈춰선 그 순간 우리의 몸은 조용히 뒤로 걷기 시작합니다. 노인을 십 년 빨리 걷지 못하게 만드는 세 가지 실수 중 두 번째 실수는 체중 증가와 복부 비만입니다. 많은 분들이 살이 좀 찐 게 뭐 어때요? 나이 들면 다 그렇지라고 말하죠. 하지만 그 조금 찐 살이 사실은 당신의 무릎과 고관절을 매일 짓누르는 무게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 몸의 무릎은 걸을 때 체중의 세 네 배의 하중을 받습니다. 체중이 오 킬로그램이 늘면 걸을 때 무릎은 십오에서 이십 킬로그램의 추가 압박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단 일 킬로그램의 체중 변화가 무릎 건강에는 십 배 이상의 영향을 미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운동량은 줄고 기초대사는 떨어지면서 살은 쉽게 찌고 근육은 쉽게 빠집니다. 결국 하체 근육은 줄어드는데 하중은 더 커지는 이중 압박이 시작되는 거죠. 육십팔 세의 박모 씨는 젊을 때 활발히 움직이던 분이었어요. 퇴직 후엔 이제 좀 쉬자 하며 활동량이 줄었죠. 하루 대부분을 집에서 보내다 보니 체중이 사 년 사이에 육 킬로그램이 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무릎이 시큰거리기 시작했고 걷는 게 귀찮아져 점점 외출을 줄였어요. 결국 일 킬로미터만 걸어도 숨이 차고 친구들과의 산책 약속도 취소하기 일쑤였죠. 의사에게 진단받으니 무릎 연골 손상뿐 아니라 하체 근육량이 삼십 퍼센트 이상 줄어든 상태였습니다. 박모 씨는 살이 찐 게 아니라 움직이지 않은 게 문제였습니다.
라며 속상해 하셨습니다. 체중이 늘면 단순히 몸이 무거워지는 게 아닙니다. 복부에 쌓인 지방은 염증 호르몬을 분비해서 근육의 기능을 약화시키고 관절 주변의 염증 반응을 높입니다. 즉, 복부 비만은 관절의 적이에요. 특히 배부터 나온 중년 체형은 하체의 균형을 무너뜨리고 걸을 때 무게 중심이 앞으로 쏠리게 만들어 무릎 통증과 낙상 위험을 동시에 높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극단적인 다이어트보다는 조금 덜 먹고 조금 더 움직이는 것이 핵심입니다. 적극적인 방법으로는 매일 체중 기록하기입니다. 하루에 한 번 같은 시간에 체중을 확인하세요. 숫자를 보는 것만으로도 행동이 달라집니다. 또한 식사 후 바로 눕지 말고 십 분 동안 집 안이라도 천천히 걸으세요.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하체 근력 운동 삼 분 루틴입니다. 벽 짚고 스쿼트 십 회, 발 뒤꿈치 들기 이십 회, 그리고 의자에서 십 분 앉았다 일어나기. 이 세 가지면 충분합니다. 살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걷는 능력을 무겁게 만들 수도 가볍게 만들 수도 있는 선택이에요. 당신의 체중계 숫자가 당신의 십 년 후 걸음걸이를 결정합니다. 그러니 오늘은 딱 하나만 실천해 보세요. 저녁 식사 후 십 분 걷기. 그 한 걸음이 무릎을 살리고 당신의 노화를 늦추는 시작입니다. 걷는 능력을 십 년 앞당기는 세 번째 실수는 균형 감각 저하와 하체 근력 약화입니다. 체중이 늘고 움직임이 줄면 몸의 하중이 커지는 것뿐 아니라 균형 감각도 빠르게 떨어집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나는 아직 잘 걷는데? 하고 생각하시지만 문제는 걷는 속도가 아니라 걷는 안정성이에요. 균형 감각은 우리가 의식하지 못할 때도 몸이 스스로 중심을 잡는 능력을 말합니다. 이 기능이 떨어지면 계단을 오르거나 방향을 바꿀 때 순간적으로 중심을 잃고 넘어질 위험이 커집니다. 노년기에 가장 두려운 부상 중 하나가 바로 낙상이에요. 한 번의 넘어짐이 골절, 장기 입원, 그리고 걷지 못하는 삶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칠십이 세 이모 씨는 평소 특별한 질병 없이 건강했어요. 하지만 어느 날 집 앞 계단에서 발이 약간 걸려 넘어졌습니다. 단순한 타박상인 줄 알았는데 엉덩이 골절로 삼 개월 동안 입원해야 했죠. 의사의 말이 충격이었습니다. 근육이 약해지고 균형 감각이 떨어져서 작은 발끝 걸림에도 버티질 못한 겁니다. 이후 재활을 통해 걷는 연습을 다시 시작했지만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근육은 조금씩 돌아왔지만 중심을 잡는 감각은 예전 같지 않아요. 좋은 소식은 균형 감각은 다시 훈련으로 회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세 가지 훈련법을 소개할게요. 먼저 한 발로 서기 연습입니다.
벽이나 의자를 잡고 한 발로 서서 십 초 유지하세요. 익숙해지면 손을 떼고 버텨보세요. 이 간단한 동작이 발목과 종아리의 미세 근육을 되살립니다. 두 번째는 발끝과 발 뒤꿈치로 걷기입니다. 발끝과 발 뒤꿈치를 일직선으로 맞추어 걷는 연습이에요. 균형을 잡는 감각신경을 자극하고 중심 이동 능력을 개선합니다. 마지막으로 계단 오르내리기입니다. 천천히 무릎을 펴며 올라가세요. 대퇴사두근이라고 불리는 허벅지 앞쪽과 엉덩이 근육이 강화되어 자연스럽게 보행 안정성이 향상됩니다. 균형은 단독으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균형 감각의 핵심은 결국 하체 근력이에요. 근육이 약하면 중심을 잡을 수도 넘어졌을 때 버틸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균형 운동은 반드시 근력 운동과 병행되어야 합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은 의자에서 십 분 앉았다 일어나기예요. 이 동작 하나로 허벅지, 엉덩이, 종아리를 동시에 단련할 수 있습니다. 균형 감각 향상에 필수적인 근육들을 자극하죠. 균형을 잃는다는 건 단순히 넘어지는 문제가 아니라 삶의 자유를 잃는 첫 신호입니다. 하지만 그 자유는 하루 오 분의 연습으로 다시 되찾을 수 있습니다. 거창한 장비도 체육관도 필요 없어요. 지금 일어나서 거실 한가운데서 한 발로 서보세요. 그 한순간이 바로 당신의 십 년 후를 지켜주는 첫 훈련입니다. 이제 걷는 능력을 되살리는 세 가지 핵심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균형 감각은 연습으로 되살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균형을 오래 유지하려면 이제부터는 몸 전체를 젊게 유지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운동 좀 해야지 하면서도 어떤 걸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몰라서 시작을 미루죠. 이건 누구나 집에서 돈 한 푼 안 들이고 시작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습관은 바로 하루 삼십 분 걷기입니다. 그게 다예요? 라고 하실 수도 있죠. 하지만 걷기는 모든 근육과 관절을 동시에 움직이게 하는 가장 완벽한 전신 운동이에요. 단, 중요한 건 얼마나 멀리 걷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자주 걷느냐입니다. 칠십 세 김모 씨는 평생 운동과는 거리가 먼 분이었어요. 병원에서 무릎 관절염 진단을 받고 이제는 운동 못하겠네요 라며 포기했죠. 하지만 물리치료사의 권유로 매일 십오 분 아파트 복도만 걸었습니다. 세 개월 후 숨이 차던 계단을 두 층이나 오를 수 있었고 혈압약 복용량도 줄었다고 해요. 멀리 걷지 않아도 꾸준히 걷는 게 답이었다 며 정말 좋아하셨습니다. 걷기는 속도보다 꾸준함이 근육을 만든다는 걸 잊지 마세요. 매일 일정한 시간에 걷는 습관은 몸뿐 아니라 뇌의 리듬까지 젊게 만듭니다. 두 번째는 하체 근력 운동입니다. 근육은 나이와 상관없이 만들어집니다.
심지어 팔십 세 이후에도 새로 생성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가장 기본적인 세 가지 동작만 해볼게요. 벽 스쿼트입니다. 먼저 등을 벽에 대고 천천히 앉았다 일어나세요. 무릎의 부담을 줄이고 엉덩이 근육을 자극합니다. 의자 스쿼트입니다. 손을 사용하지 않고 의자에서 십 번 일어나기. 허벅지 앞쪽인 대퇴사두근 강화에 탁월하죠. 마지막으로 발 뒤꿈치 들기입니다. 벽을 짚고 발끝으로 몸을 들어 올렸다 내리기 이십 회. 종아리 근육이 살아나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균형감도 향상됩니다. 하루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오늘은 쉬자 하는 날이 삼 일만 이어지면 근육은 바로 약해집니다. 근육은 운동량보다 빈도에 반응합니다. 세 번째 습관은 의외로 간단하지만 가장 강력한 방법, 바로 생활 속 움직임을 늘리는 것이에요. 운동 시간을 따로 내는 것보다 평소 움직임을 늘리는 게 지속하기 쉽습니다. 엘리베이터 대신 한 층만 계단 이용하기, 티비 광고 나올 때마다 자리에서 일어나 스트레칭, 전화 통화할 땐 서서 걷기, 버스 한 정거장 먼저 내려 걷기. 이런 사소한 움직임이 하루에 백 칼로리를 더 태우고 일 년이면 약 오 킬로그램이 체지방 감소 효과를 냅니다. 무엇보다 이런 생활형 움직임은 뇌와 몸이 운동을 습관으로 받아들이게 만들어 지속력 있는 변화를 이끌어요. 걷는 능력은 타고나는 게 아니라 만들어지는 능력입니다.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걸음걸이를 바꾸고 그 걸음이 십 년 후의 인생을 결정합니다. 당신의 다리가 약해서 늙는 게 아니라 움직이지 않아서 약해지는 겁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단 십 분이라도 걷고 한 번이라도 더 일어나 보세요. 그 한 걸음이 당신의 미래를 지켜줄 겁니다. 이제 와서 운동한다고 뭐가 달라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하죠. 하지만 진짜 늦은 건 몸이 아니라 마음이 멈췄을 때입니다. 우리의 몸은 생각보다 훨씬 오래, 훨씬 강하게 회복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근육은 당신이 일어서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약해지지만 단 한 번이라도 움직이면 그 즉시 변화가 시작돼요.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우리의 근육은 나이를 모릅니다. 단지 자극을 기억할 뿐이에요. 움직이면 반응하고 움직이지 않으면 잠들 뿐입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칠십 대 이후에도 규칙적인 근력 운동을 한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하체 근육량이 평균 이십 퍼센트 이상 높고 걷는 속도도 삼십 퍼센트 빠르다고 합니다. 즉, 근육은 나이 때문에 약해지는 게 아니라 움직이지 않아서 사라지는 것이에요. 이건 단순한 의학 데이터가 아니라 노년기의 삶의 질을 바꾸는 가장 확실한 과학적 증거입니다.
칠십사 세 박정훈님은 퇴직 후 오 년간 거의 집 안에서만 생활했습니다. 티비 시청이 하루의 대부분이었고 무릎이 시려서 운동은 무리라고 스스로를 위로했죠. 그러다 어느 날 손주와 공원에 갔다가 단 오십 미터도 못 걸어 숨이 차는 자신을 보고 이대로는 안 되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처음엔 집 안복도 왕복 삼 회 걷기부터 시작했습니다. 걸음마다 숨이 차고 다리가 뻐근했지만 딱 하루만 더 해보자라는 마음으로 버텼죠. 이 주 후엔 십 분, 한 달 후엔 이십 분을 걸을 수 있었고 세 개월 뒤에는 매일 삼십 분 산책이 자연스러워졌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합니다. 예전에는 운동이 힘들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걷지 않으면 몸이 더 불편해요. 걸을 수 있다는 게 이렇게 행복한 일이었네요. 이 사례는 단순한 노력의 결과가 아닙니다. 움직이지 않던 몸이 다시 깨어난 재활의 기적이에요. 그리고 그 변화는 언제나 결심 하나에서 시작됩니다. 근육은 나이가 들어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팔십 세 노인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단 팔 주간의 가벼운 근력 운동으로 하체 근육량이 십오 퍼센트 증가했고 계단 오르내리는 속도가 사십 퍼센트 빨라졌습니다. 이건 마법이 아니라 인체의 회복력이에요. 근육은 단 한 번의 자극에도 즉각 반응합니다. 오늘 십 분의 움직임이 내일의 혈류, 균형, 신경 반응 속도를 바꾸는 겁니다. 즉, 지금 시작하면 내일은 이미 다릅니다. 늦었다는 말은 사실 아직 시작하지 않았다는 말의 다른 표현일 뿐이에요. 육십구 세 이성준 씨는 만성 허리 통증으로 병원 신세를 자주 졌습니다. 의사도 무리하지 마세요라고 말했죠. 그래서 진짜로 아무것도 하지 않기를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통증은 줄지 않았고 오히려 더 심해졌습니다. 그때 한 지인의 권유로 주 삼 회 의자에서 일어났다 앉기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한 번에 십 회, 하루 삼 세트. 처음엔 허리가 아파 중간에 멈추곤 했지만 두 달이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통증 약 복용 횟수 감소했고 걷는 거리는 오 배나 증가했습니다. 체중 역시 사 킬로그램이나 감량되었습니다. 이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병원에서 이 년 동안 못 고친 통증을 운동 두 달 만에 이겨냈습니다. 병원보다 움직임이 나를 살렸어요. 이건 단지 개인의 이야기일까요? 아니요. 이건 몸의 원리가 작동한 증거입니다. 움직이는 몸은 스스로 치유를 시작합니다. 지금부터라도 충분히 늦지 않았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장소를 걸어보세요. 시간보다 반복이 중요합니다. 몸은 리듬을 기억하고 습관은 그 리듬 위에 만들어집니다.
벽 짚고 스쿼트 십 회, 의자 앉았다 일어나기 십 회, 발 뒤꿈치 들기 이십 회. 이 세 가지 동작이 하체 근육을 깨우는 기본 루틴이에요. 한 발로 십 초 서기, 발끝 마이너스 발 뒤꿈치 걷기, 계단 오르기 등으로 중심 감각을 회복하세요. 균형은 근육과 함께 되살아납니다. 핵심은 많이가 아니라 매일입니다. 꾸준함이 곧 젊음의 속도입니다. 우리가 진짜로 싸워야 하는 건 나이가 아닙니다. 움직이기 싫은 마음, 내일로 미루는 습관, 그것이 진짜 노화의 시작이에요. 걷는다는 건 단순한 운동이 아닙니다. 그건 자신의 삶을 직접 앞으로 밀어내는 행위입니다. 오늘의 걸음이 내일의 자유를 만들고 오늘의 선택이 십 년 후에 나를 바꿉니다. 혹시 아직 망설이고 있다면 이렇게 말해보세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나는 아직 걸을 수 있다. 그리고 오늘 그 한 걸음을 다시 내딛는다. 지금 당신이 일어나 걷는 그 순간 몸은 다시 젊어지기 시작합니다. 그건 과학이고 동시에 기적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다섯 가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움직이지 않는 삶, 체중 증가, 균형 감각 저하, 그리고 그것을 되살리는 습관, 마지막으로 지금부터 늦지 않은 이유까지. 이 이야기를 다 듣고 나서 혹시 이렇게 생각하신 분이 있을지도 몰라요. 그래도 나는 너무 늦었어. 이제 예전처럼 걷긴 힘들겠지. 하지만 아닙니다. 정말 아닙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것, 그 자체가 이미 변화의 첫걸음이에요. 우리의 몸은 움직이지 않으면 식물처럼 멈추지만 한 번이라도 일어나면 그 순간부터 회복을 시작합니다. 단 한 걸음이, 단 십 초의 움직임이 몸의 균형을 되살리고 삶의 의지를 다시 켭니다. 당신의 나이가 육십이든 팔십이든 심지어 구십이 되어도 괜찮습니다. 몸은 나이를 기억하지 않지만 움직임을 기억합니다. 당신이 다시 걷는 그날 인생이 달라집니다. 혹시 기억하시나요? 어릴 적에는 하루 종일 뛰어다녀도 다리가 아프지 않았던 시절을요. 그건 단순히 어렸기 때문이 아니라 몸이 움직이는 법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 감각은 지금도 여러분 안에 남아 있습니다. 단지 오래 잠들어 있을 뿐이에요. 지금 일어나 한 걸음만 내딛는다면 그 감각이 다시 깨어납니다. 근육은 다시 반응하고 혈류는 다시 순환하고 몸의 균형이 돌아옵니다. 그때부터는 몸이 말해줄 거예요. 그래, 아직 늦지 않았어. 나는 여전히 걸을 수 있어. 움직임은 단지 근육을 바꾸는 게 아닙니다. 자존감을 회복시키고 인생을 되찾는 힘이에요. 이 영상을 다 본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건 거창한 결심이 아닙니다. 단 하나의 행동입니다. 의자에서 일어나기, 십 분 걷기, 한 발로 십 초 서기. 이 세 가지면 충분합니다.
이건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당신의 몸에게 보내는 회복의 신호예요. 몸은 즉시 반응할 겁니다. 며칠 후에는 피로가 줄고 몇 주 뒤엔 균형이 좋아지고 몇 달 뒤엔 다시 계단을 오를 수 있을 거예요. 그때 느끼게 될 겁니다. 내 몸이 아직 살아있구나. 당신의 걸음이 세상을 움직인다. 여러분의 걸음은 단지 개인의 건강을 위한 게 아닙니다. 그건 가족의 안심이고 자녀의 미소이며 당신 자신에 대한 최고의 선물입니다. 당신이 건강하게 걸을 수 있다면 그건 주변 사람들의 삶에도 희망이 됩니다. 당신의 걸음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용기가 되고 누군가에게는 미래가 될 수 있어요. 걷는 건 단순한 동작이 아닙니다. 세상과 다시 연결되는 방법이에요. 움직임을 되찾는 순간 삶도 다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 작은 클릭 하나가 다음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구독을 눌러두세요. 당신의 건강이 무너지지 않도록 매주 한 번씩 새로운 걸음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